길이가 백육십 킬로미터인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를 이 차선으로 넓히려고 합니다. 이 차선을 넓히는 거죠. 늘어나는 도로의 넓이가 몇 헥타르인지. 자, 봅시다. 음, 넓이로 쓰는 게 아르. 요게 십 미터, 십 미터면 백 제곱미터가 되고 요게 일 아르예요. 요걸 길이를 열 배씩 늘리면 백 미터, 백 미터가 되고 요걸 일 헥타르라고 하는데 요게 만 제곱미터가 되고 백 아르가 일 헥타르가 되고, 다음 또 열 배씩 늘리면 요게 천 미터, 천 미터인데 요게 일 킬로미터, 요게 일 킬로미터가 돼서 요건 일 제곱킬로미터가 돼요. 요건 백만 제곱미터가 되고 만 아르, 백 헥타르, 일 제곱킬로미터가 되죠. 네. 그럼 일단 요거 넓이를 구해보면 가로가 백육십 킬로미터고 세로가 육 미터죠. 그죠? 그러면 요거 미터로 바꿔볼까요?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니까 이렇게 미터 곱하기 육 미터가 돼요. 그러면 구십육만 제곱미터가 되죠. 그죠? 네. 근데 헥타르가 얼마라고 그랬어요? 일 헥타르가 만 제곱미터거든요. 그럼 요게 만 제곱미터가 구십육 개 있다는 뜻이고, 만 제곱미터가 일 헥타르라니까 일 헥타르가 구십육 개면 구십육 헥타르가 되겠죠. 그렇죠? 네.